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그동안 많은 피투이들의 미래는 어땠나요? 삼 개월은커녕 일 개월만 가도 오래 간 것으로 느꼈을 정도로 인플레이션을 막지 못했는데, 아바타라 피투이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오픈한 지 사 개월을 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게임 내에서 채굴한 토큰은 게임 초반과 동일한 swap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바타라를 개발한 엔엑스쓰리 게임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엔엑스쓰리 게임즈는 삼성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 지금 영상에서 대략적으로 보이시겠지만 이 정도 사무실 공간이면 한 달에 나가는 월세만 얼마일지 궁금합니다. 저는 실제로 첫 영상이 광고였기 때문에 이 사무실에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회의실과 휴식 공간 등 직원들을 위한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었다고 느꼈습니다. 또한 업력 칠 년 차인 스타트업인데 불구하고 무려 직원 이백 명과 함께하고 있고요. 이 공간에 대한 더욱 자세한 부분은 엔엑스쓰리 게임즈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엔엑스쓰리가 과연 어떤 걸 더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홈페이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엔엑스쓰리 홈페이지에서는 아바타라 외에도 프로젝트 L, T, 그리고 이따가 보여드릴 Z라는 이름으로 개발 중인 게임 총 세 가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모두 엠엠오알피지로 그래픽 면에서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프로젝트 L은 이미지부터 최고의 그래픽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알피지라고 소개되어 있고, T는 투디 artwork를 통한 캐주얼 RPG 느낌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Z 역시 이에이 디즈니 출신의 핵심 개발진이 모여 글로벌 아이피를 만들기 위한 엔엑스쓰리의 새로운 도전이라고 하는데, 제 생각엔 이들 중 무언가 혹은 셋 모두 아바타라의 거버넌스 코인인 녹스를 활용하여 녹스 생태계를 함께 키워나가는 게임들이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현재 녹스 코인은 백오십 원이라는 상장가에 리스팅되어 이보다 살짝 높은 백오십팔 원의 시세를 가지고 있는데, 게임 구조가 인게임에서 채굴한 타라를 녹스로 바꾸고 이를 클레이튼으로 swap하여 꺼내는 구조다 보니 게임사에서는 슬슬 녹스 가격을 부양하는 정책을 내놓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우선 그 첫 번째 시작으로 인게임 몬스터에게 드랍되는 타라량을 소폭 줄였고, 유저들과 전쟁을 하며 더 많은 채굴이 가능한 공통 서버 아레나 서버를 출시하면서 많은 분들이 서버 이전을 하여 해당 서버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당장의 수익을 위해 인게임 내 타라를 클레이튼으로 바꿔서 현금화를 할지, 아니면 계속 모이는 타라를 녹스로 바꿔서 그냥 무한 매수를 해서 게임사를 믿어볼지, 사실 피투이를 하든 엔에프티를 하든 이 부분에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솔직히 엔엑스쓰리가 로안이라는 초대형 게임을 성공시키지 못했다면 고민도 안 했을 것 같은데, 이 로안 M 같은 경우 조만간 서버 종료를 하긴 하지만 십구 년 런칭한 이후 구글 매출 이 위, 애플 매출 일 위를 달성할 정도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지금 많은 사랑을 받았었잖아요. 이를 보면 아바타라도 지금부터 최소 일, 이 년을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NOX, 이거 이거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오랜만에 집단지성이 필요할 때가 왔네요. 현재 아바타라 분위기를 보면 사실상 신규 유저가 그렇게 많진 않고 초반부터 했던 유저들은 이미 멘징하고 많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비제이들 마케팅을 통해서 이번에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분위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섭이 나왔을 때 가장 먼저 치고 달렸던 것이고, 추후에 두 번째 서버 이전이 나온다면 여러 비제이분들과 게임을 해보고 싶은 욕심도 있습니다. 자, 스스로 많은 고민이 되는 주말인데 여러분들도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투자는 신중히 생각해 보시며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